인생은 한 번뿐이다. 그러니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가라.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나 자신이 어떻게 보이는지가 중요하다. 남들의 평가에 의존하지 말고 내면의 평가에 집중하라. 다른 사람의 시선이 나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 나의 행동과 선택이 나를 정의한다. 남들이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나의 가치를 낮추지 말라. 나를 알아주는 사람들에게 집중하고 그들의 의견에 더 많은 가치를 두어라. 무시당하는 것은 일시적인 상황일 뿐 나의 가치는 시간이 지나면서 인정받을 것이다. 다른 사람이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나의 이야기를 포기하지 말라. 더 많은 이해를 기대하지 말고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눠라. 내 안에 있는 불만을 키우는 대신 그 불만을 나아가기 위한 원동력으로 삼아라. 비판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준 내 친구이자 스승이다. 나의 가치는 다른 사람의 인정에 달려있지 않다. 나 스스로가 인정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남들이 나를 부정하더라도 나는 나 자신에게 긍정적으로 대해야 한다. 다른 사람의 의견에 굴하지 않고 나 자신을 믿어라. 비판과 무시에 휩쓸린다 해도 내면에서 울리는 소리에 끊임없이 따르라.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나를 설명할 필요 없다. 나를 알아보는 사람들과 더 가까워져라. 내가 바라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남들의 기대에 아무런 의미를 두지 말아야 한다. 비판은 나에게 자기 성찰의 기회를 제공하는 선물이다. 인생은 마라톤이다. 단계마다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 나가자. 다른 사람들의 의견은 참고하지만 나의 궁극적인 선택은 나만이 내릴 수 있다. 내가 어떻게 느끼는지가 중요하다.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그보다 중요하지 않다. 비판받고 무시당하는 것은 성장의 부작용일 뿐 그 경험을 통해 나는 더 강해질 수 있다. 나 자신에게 충실하고 나만의 길을 걸어가라. 다른 사람들의 흐름에 휩쓸리지 말라. 자신의 가치를 낮추는 사람이 내 삶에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게 하라. 비난은 나를 향해 던진 돌이 아니라 나를 더 높이 뛰게 만드는 발판이다. 남들의 시선에 사로잡히기 전에 나 자신을 사랑하라. 나 자신을 믿고 나아가면 세상도 나를 믿어주게 될 것이다. 나만의 가치관과 미래 비전에 집중하면 비난과 무시는 일시적인 것에 불과하다. 남들의 눈치를 보며 자신을 잃지 말고 나만의 인생을 살아가라.
비난을 받는 사람은 언제나 변화의 선구자였다. 비판과 비난은 성공의 뒷면에 숨어있는 그림자일 뿐이다. 비판은 나를 위한 불완전함의 고백이자 나만의 완벽한 길을 찾아가는 여정이다. 비판은 나의 능력을 증명하는 내 인생의 시험지이다.